Thank you.
어, 이 의자 재밌다.
사인 정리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깔끔하게 해드릴게. 어떻게 사인 정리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사인 값과 변의 길이에 대한 비율이 반지름, 아, 지름의 길이와 같다라는 그냥 발견한 사실이고, 그게 왜 그러냐라고 하면 아니 그냥 하다가 길이 재려고 무슨 각을 찾으려고 만든 거라고 했잖아요. 어디까지 푸셨나요?
1번이요.
1번에 1?
아니, 싹 다.
1? 아, 문제 1번.
응.
아, 문제 1번에 1번 볼게요. 이 사실상 암묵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이 B가 6이라는 거는 그거의 대각이 각B라는 소리가 되거든. 그래서 B가 66이고 A가 75도 그리고 C가 45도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 보자마자 좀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어야 돼.
왜?
왜냐면 45도면 너무 좋은 각 아니야?
그치.
특수각이거든. 사실 이거 그릴 때 그냥 식만 딱 쓰고 풀려면은 너무 어려워. 그래서 사실 삼각형을 그리고 푸는 걸 난 추천을 하고, 추천을 하는 게 사실은 그냥 권장이고 강요야.
아,
무조건 그려야 돼.
삼각형을 그릴 자리가 없어.
아, 그래서 한번 연습장을 챙기시고, 연습장에서 삼각형을 챙기시고, 그래서 딱 한번 그래서 삼각형 딱 그리고 A, B, C. 그럼 이제 B의 대변이 small b잖아.
음.
그래서 여기가 6, 그럼 A가 75도, C가 45도면 사실상 이건 사인 법칙을 쓸 필요도 없었어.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런지 알아?
왜냐면은 사실 우리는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네 글자짜리 무적의 도구가 있거든. 뭐냐면은 수선의 발이라는 게 있어.
수선에 발이 있어?
이 발이야, 진짜로.
진짜 발이야?
진짜 이 발이야.
발처럼 그렸어?
왜냐면은 <clears throat> 왜 수선의 발이냐면은 왜 예를 들어 평행한 두 직선 L과 M이 있을 때 여기서 높이를 찾으면 높이는 수직거리를 말하는 거란 말이야. 아, 그게 평행한 거는 컴퓨터가 잘 그린 거고, 이 점에서 수선을 그을 때 수선을 딱 그었는데 그 내려진 거와 만난 요 점 있지.
<laughs> 어. <laughs> 아, 어, 어. 음,
요거를 수선의 발이라고 하는 거야.
음.
이 중학교 1학년에 2학년 중에 한 번 딱 나오거든. 진짜 말 그대로 발을 내렸다 해가지고 수선의 발이야. 그래 보면은 45도는 되게 좋은 애거든. 왜죠?
1대 1대 루트 2. 그럼 나는 생각해.
반 딱 자르고,
75에 대해서는 내가 아는 값이 없어.
반 딱 자르고, 45 만들고, 알았어.
반이라고는 할 수 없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두 개 합치면 얼마죠? 132, 120이지. 그럼 여각이 60도네. 너무나도 좋은 상황 아니야?
음,
그럼 나는 여기 이 A에서 BC의 수선을 딱 내리면은 여기 수선의 발 D가 있을 거고 45, 45, 여기 30이면은 1대 1대 루트 2에서 여기가 3루트 2, 3루트 2. 그럼 여기가 얼마야? 루트 3분의 3루트 2잖아. 아니야? 아니 그렇잖아. 이거는 너무 강력한 도구인 거니까 익혀둬야 돼. 진짜 감사하기도 하고 받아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라고. 지금이라도 기억을 떠올리면 <laughs> 돼. 아, 물론 기억 안 나도 괜찮아.
내가 말한 건데, 씨.
응?
내가 말했었잖아.
아, 이걸 다 하면 안 돼.
알았어.
그럼 이걸 유리화 시키면은 3분의 3루트 6이지. 그러면 루트 6이 될 것이고. 맞나요? 뭐 잘못했는데 <laughs> 잠깐.
예. 뭐 잘못됐다고?
뭐 잘못 나왔는데? 1대 1대 루트 2.
그치.
1대 루트 3대 2.
어.
루트 3분의 3 루트 2.
루트 6이잖아.
그럼 3분의 3 루트 6이지.
어.
루트 6. 아, 내가 맞게 구했구나. 그러면은 구하라는 게 뭐죠?
뭐야?
C에 대해서 대변을 찾으라고?
음.
그러면은 루트 6이 두 개니까 여기가 2 루트 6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C는 2 루트 6.
2루트 6.
그 다음에 R. 이 R을 물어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사인 정리를 이때 써야 됐던 거고. 볼게요. 2R 사인 45는 이 대변 딱 위치를 기억할 때 어차피 시험 문제는 결론을 물어본단 말이야.
음.
물론 이번 중간고사 서술 1번처럼 우리 보고 너네 이거 쓸 수 있지 하고 이제 사실 못 쓰는 걸 이제 내는 경우도 생길 수 있지만
그래. 막 이상한 거. 어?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지?
돈 주고 사랑해요? <laughs> 이 변에 대해서 이 각에 대해 대변에 대한 위치를 기억해도 괜찮아. 이걸 생각하고 보면은 2R 사인 45가 2루트 6이라고 식이 바로 나오지.
음.
이건 납득이 잘 되지. 근데 반지름이 마침 얼마인지 모르고 사인 45가 2분의 루트 2니까 R 루트 2가 2루트 6이고 R이 2루트 3이라는 결론이 딱 나오지.
아니, 안 읽었어.
아, 아니, 내가 맞아서 나한테 막 쓴 거야.
어, 이거 생각해보면 굳이 막 사인 정리 왔다 갔다 하려고 1대1대 루트 1대 루트 쳤는데 딱 이거 두 개로만으로도 모든 변의 길이를 다 찾을 수 있었어. 물론 이런 상황도 존재하지만 이렇지 않은 상황도 존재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상황을 고려할 때, 그건 너의 상황 판단에 맡겨야 되겠지. 시간 관계상 일단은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예제 2번은 스스로 한번 보시고, 그냥 문제 2번도 간단하게만 구두로 말하고 딱 갈게.
오케이.
아니, 한 30분까지 있으면 좀 널널하겠네.
아니면 지금 딱 한 1분 안에 풀어볼까?
<laughs> 시간이 부족해. 간단하게 설명만 해줄게. 사인의 합들이 성립한다고 줬을 때는 사실 뭐 단원형도 그렇고 어찌어찌해서 뭐 왜 그렇죠? 아, 단원형이 이래서요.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B가 사인 제곱 C가 성립한다고 할 때, 이게 어떤 상황이냐라고 물어보는데 그냥 이제 우리 사인 정리를 배웠으니까 사인 A가 2R분의 A, 사인 B가 2R분의 B, 사인 C가 2R분의 C인 거를 통해서 그 식에다가 맞춰서 어떤 관계식이 성립하냐. 그래서 실제로 계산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이면 아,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다라는 결론이 딱 나오거든.
음,
그거를 이제 너가 판단하라는 거고, 뒤쪽에 가서 코사인 정리 배울 때, 한번 또 나올 거야. 섞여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코사인 정리 유도까지만 딱 할게. 오케이?
음,
그 연필 가져왔으니까 그 코사인 법칙이란 무엇일까의 페이지 적혀있는 페이지 있지? 95쪽.
음.
95쪽에 그 코사인 법칙이란 무엇인가 거기다 딱 X 쳐놓으시고,
X처럼
X를 딱 쳐 놓으시면 돼.
무엇일까 어딨어?
그 맨 위에 타이틀에 있잖아. 코사인 법칙이란 무엇일까?
X를 지워.
지워버려 그냥.
아, 살짝.
아니 괜찮아. 내가 더 쳐. 그리고 잠깐 나 좀 볼래? 보면은 그 지워버려. 이렇게 적어.
맞아, 이거 교과서를 반항하는 거 괜찮아?
아니 뭔지를 알려줘야지. 무엇인가가 아니라 탐구가 아니라. 라고 적어두세요. 코사인 법칙은 피타고라스 정리의 일반형이다.
그럼 무엇일까에 대답을 해줘서 괜찮지 않아?
아니, 근데 나는 약간 생각하는 게 뭔지를 알려주고 나서 그거를 다시 정리하는 게 맞지. 갑자기 땡짱 모르는데 거기다 갑자기 탐구해보라고 줬어. 근데 실질적으로 학교 수업 50분이잖아, 시간이.
음,
그리고 너랑 나랑 지금 이렇게 있는 거 시간이 되게 제한적이고.
음.
사실 이거는 결론을 미리 알고 가야 돼, 무조건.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피타고라스 정리 1번 정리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코사인 법칙 그 노란 박스 쳐져 있는 데에다가 길이랑 각을 써놓으시고 길이만으로 각을 구할 수 있다라고 써. 거기다가 화살표에다 도구라고 쓰시면 돼.
야, 이 도구야. 어, 어, 어.
칭찬으로 받아들일게.
아, 기리한테 말한 거야, 기리한테.
그래서 그냥 결론만 말하면 코사인 정리는 길이를 가지고 각을 구할 수 있는 도구의 일종인 거야, 유일하게. 너가 기하를 안 배우긴 하지만 스포를 하나 하자면 기하에서 내적이라는 걸 배운단 말이야.
응, 맞아. 기하 안 배울 거야.
안 하잖아, 진짜.
어,
내적이라는 게 나오는데 내적 또한 코사인 정리하고 굉장히 유사하거든? <laughs> 그래서 딱 볼게. 그냥 C가 예각일 때만 딱 볼게. 90도일 때 뭐 할 때 해가지고 뭐 얘기하냐면은 어떤 식이 항상 성립한다를 보여주는 거야. 그건 일단 읽어보시고 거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지. 교과서에 있는 증명 그대로 일단 따라갈게요. 급하니까. A, B, C 수선회가 딱 내렸어. 이건 왜 그러냐? 높이 때문에 그런 거야. 이 정도는 한 번쯤 들지 않아요?
뭐,
높이가 왜 수선을 높이라고 하죠? 아니, 나만 질문 <laughs> 몰라도 돼요, 지금. 그런 질문은 나중에 가져도 되고.
맞아. 나중에 해도 돼.
여기가 B, 그럼 여기가 세타. 그럼 뭘 얘기하냐면 BH는 BC-CH라고 써있는데, 사실 좀, 근데 사실 왜 여기서 갑자기 가서 이건 삼각비 있던 거니까 그냥 혹시 안 되면 가서 찾아봐. 이 AH 길이는 이 AHC의 관점에서 보면은 B sin C 그리고 B sin C 그리고 HC는 B 코사인 C가 되고,
이사시, 비코시.
그래서 보면은 BH는 갑자기 절대값 A 마이너스 B 코사인 C의 절대값 1을 왜 이렇게 갔죠? 아, 그거는 원래 그걸 만들던 사람들이 정말로 그냥 자기들이랑 직관으로 이렇게 하면 뭐가 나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나온 거야. 의미가 없어. 왜 근의 공식이 이렇게 가죠? 아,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걸 정리한 거야. 식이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AH는 딱 맞추면 B sin C라고 적고 AC에 대해서는 B가 나와있지. 그럼 이제 딱 이제 생각한 그 사람들이 옛날에 만들 때, 아, AHC에 대해서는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무슨 고라스가 성립하냐면 피타고라스가 성립하니까 B제곱은 B sin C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코사인 C의 제곱이 성립하겠구나를 쓴 거야. 쓰고 나서 얘네들이 정리를 해봤더니 결론이 뭐라 나와있어? C 제곱은
C 제곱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기가 아니라 ABH 입장이었어. 미안. C 제곱은 요거 BH의 제곱 A-B 코사인 C의 절대값의 제곱 플러스 B 사인 C의 제곱이지.
음. 음.
피타고라스 정리.
음. 음.
그럼 이걸 정리했더니 C제곱은, 아, 물론 계산은 지금 시간 관계상 안 할게. 뭐 해보세요. <laughs> 지금 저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가 나왔거든.
음. 음.
근데 뭔가 되게 유사하더라 이거랑. 우리 코사인 그래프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 잘생겼지?
어.
그럼 여기 대칭축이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라는 말이야. 보통의 코사인이면
거기 마이너스네. 아, 알았어, 알았어.
y축, x축, 그치?
<laughs> 어.
그럼 이제 생각해. 2분의 파이에서 0이라면 우리가 평소에 알던 우리 그 무슨 고라스 형님이야, 피타고라스 형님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라고 줬을 때 코사인 값이 애초에 0이어서 이 부분이 없었던 거야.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여기 이거 왜 적었는지 눈에 딱 보이지? 코사인 법칙 피타고라스 정리 1번이었던 거.
음.
그러니까 우리 피타고라스 형님은 얘가 90이어서 0일 때인 가장 특수한 상황을 찾았던 거야, 이미. 근데 이제 그 외의 것들에 대한 것을 요 과정을 통해서 길이를 구할 수도 있다 이거야. 그럼 이제 이 식을 적당히 정립하다 보면 코사인 C가 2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지.
음.
이게 뭐가 좋냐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어. 이거 배워서 도대체 못 써먹냐. 길이만 있지.
음.
근데 각이 나와. 굉장히 혁신적인 거 아니야?
어허.
길이만 있으면 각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인정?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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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예. 예.
삼각비의 형질을 이용해서 길이를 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응용했더니 길이만 가지고도 각을 구할 수 있는 법칙이 나타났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길이가 각을 찾는 도구이다. 또는 각을 가지고 길이를 찾을 수도 있겠지. 일부가 주어진다면. 그렇죠. 다음 시간에 나머지 넓이까지 다 끝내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